탄소와 숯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탄소는 카본, 숯은 차콜로 되어 있습니다. 탄소가 많이 들어가 있다 해가지고 숯침대라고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거든요. 숯은요, 다공질로 되어 있습니다. 현미경으로 분석을 해보면요, 다공질로 되어 있는 그 기공 자체가 필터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, 공기 정화용 필터들이 숯가루가 다 들어갔습니다. 수돗물 있잖아요. 활성탄 필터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걸러서 나오는 물을 우리가 마시고 있는 거예요. 숯 자체는요, 건강에서 정말 떼어놓을 수 없는 소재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워낙에 이렇게 좋다가 보니 사각으로 되어 가지고 판매되고 있는 대략 이렇게 생긴 제품들 있잖아요. 이 제품은 화석연료로 만들어지고 화석연료에서 가장 마지막 남는 찌꺼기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. 꿀참나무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정통 숯침대하고 만들어지는 과정까지도 부터 다 틀리는 거예요. 얘는 숯침대라고 하면 안 됩니다. 이거는요. 이거는 숯침대가 아닙니다.